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밤 우리는 한 줄기의 바람처럼 고요한 새벽을 지나 제가 직접 겪었던 어느 운명적인 여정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려 합니다. 지금 제 앞에는 아직 잠들지 못한 어둠이 잔뜩 깔려 있고 말발굽 아래 눌린 흙과 먼지가 은근하게 냄새를 올리고 있습니다. 저는 고창으로 향하던 바로 그 새벽을 떠올리고 있죠. 그리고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가장 뚜렷하게 울리던 생각은 단 하나였습니다. 당신은 살아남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제가 스스로에게 한 말이었습니다. 고창에서 기다리는 진실이 너무 무겁고 너무 차갑고 때로는 칼끝처럼 날카롭다는 것을 저는 이미 알고 있었거든요. 그러니 편안한 자세를 취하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단, 제가 하는 이야기가 정말 마음에 드실 때만요. 그리고 지금 듣고 계신 여러분의 위치와 현지 시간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어느 도시에서 이 밤을 함께 해주는지 알면 저도 괜히 더 힘이 나거든요. 자, 이제 불을 끄고 은은한 백색 소음이 들리도록 선풍기를 켜셔도 좋습니다. 그럼 오늘 밤의 여정을 함께 시작해보죠. 달빛이 구름 뒤에 숨은 채 숨을 죽이던 새벽이었습니다. 종로의 자갈을 밟을 때마다 말발굽이 탁탁 울렸고 그 소리가 제 가슴 속 불안과 결의에 섞여 퍼져나갔습니다. 3년째 암행어사로서 온 나라를 돌아다녔지만 이번 길은 무언가 달랐습니다. 손에 쥔 마패가 유난히 무거웠죠. 아니, 마패가 아니라 제 마음이었습니다. 어사또, 밤중에 이토록 서두르시는데 혹시 무슨 급한 일이? 수행종자가 조심스레 묻자 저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급하다. 그러니 말도 묻지 말고 달려라. 여기서 하나 말해두죠. 나이가 들수록 사람이 말이 많아진다지만 그와 반대로 정말 중요한 순간에는 오히려 말이 줄어듭니다. 노인들의 지혜 중 하나는 말을 아끼는 것이 곧 생을 지키는 길이라는 것인데 저는 그날 그 지혜를 아주 선명하게 느꼈습니다. 고창, 사람들은 기름지고 평온한 땅이라 말했지만 제 책상 위에 놓인 상소문은 그 반대였습니다. 세금은 3배로 오르고 백성들은 곡식을 빼앗기고 젊은 여인들까지 관아로 끌려갔다는 기록, 심지어 가족을 잃고도 울 곳이 없다는 절규까지 적혀 있었죠. 이쯤에서 아주 기이한 TMI 하나 드릴까요? 제가 암행어사로 가장 많이 들은 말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이것입니다. 어사님, 이번만 지나가면 괜찮아질 줄 알았습니다. 그 말이 가진 슬픔은 학자들도 해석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희망을 포기하는 순간 인간이 망가진다는 사실 자체가 사실은 논쟁적이거든요. 어떤 학자들은 절망 속에서도 인간은 제 기능을 한다고 말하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저는 아닙니다. 희망이 끊어진 백성은 마음이 아니라 삶 전체가 무너진다는 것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서둘렀습니다. 고창 형암 이정구, 노론 핵심 세력과 연결된 인물. 제가 미적거리면 그는 분명 모든 증거를 없애고 백성의 입을 막아버릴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제 은밀한 보고서를 본 어떤 학자는 이것은 구조적 폭력의 전형적 사례라고도 쓰겠죠. 하지만 그때의 저는 학문 따위는 몰랐습니다. 사서삼경보다 백성의 눈물 한 방울이 더 무겁다는 사실만 알고 있었죠. 종자야, 만약 네가 탐관이라면 암행어사가 온다는 소식에 가장 먼저 무엇을 하겠느냐? 아무래도 증거를 없애겠지요. 그리고 백성들의 입도 막겠지. 제가 말했죠. 그 순간 제 옆에 종자는 마치 제가 마음을 읽은 것처럼 놀랐습니다. 사실 마음을 읽은 건 아니었고 탐관들의 수법이 워낙 뻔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인간의 사악함이란 생각보다 단순한 패턴으로 움직이는지도 모릅니다. 이 말이 조금 공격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악인은 늘 똑같이 움직이고 착한 사람만 제각각 다르다는 제 말이 학자들 사이에서도 꽤 논쟁이 많습니다. 우리는 그 깊은 새벽을 또 달렸습니다. 허리까지 차오르는 안개 속에서 말이 숨을 헐떡일 때마다 마치 고창의 백성들이 제 귓가에서 울먹이는 듯 했습니다. 어사님, 제발 와주십시오. 이건 환청이 아니라 제 마음이었습니다. 사람을 오래 구하면 그들의 절규가 내리비처럼 귓가에 남습니다. 그래서 저는 쉬지 않았습니다. 곧 장터가 가까워졌고 먼동이 트기 직전의 새벽빛은 칼끝처럼 희미한 푸른 기운을 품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여명을 바라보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오늘 나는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죽음을 선고할 수도 있다. 암행어사의 길은 칼날 위를 걷는 것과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래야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처음으로 진짜 의미에서의 정의가 무엇인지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의는 칼이 아니라 사람의 절규를 온몸으로 받아내는 감각이었습니다. 새벽 5시가 조금 남은 시간, 저는 마침내 고창 땅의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말의 숨이 길게 뿜어져 나오고 제 손끝은 싸늘한 공기에 얼어 있었지만 제 마음은 달아올라 있었습니다. 오늘 무슨 일이 벌어질지 저는 이미 어렴풋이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이야기는 그 새벽의 첫 외침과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출두요. 장터에 들어섰을 때 아직 해는 떠오르지 않았지만 사람들의 숨결은 공기보다 먼저 깨어나고 있었습니다. 새벽의 장터는 이상할 만큼 조용했고 바람에 깃든 먼지조차 저를 의식하는 듯 느릿느릿 움직였죠. 저는 말에서 내려 마패를 손에 쥐었습니다. 그 차가운 금속이 손바닥에 닿는 순간 마음 한구석이 묘하게 당겨졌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준비되었느냐고 속삭이는 듯한 감각이었습니다. 출두요, 출두요. 제 목소리가 장터 한가운데를 쫙 갈랐습니다. 순간 주변의 침묵이 푸른 빛을 띠며 흔들렸습니다. 문을 반쯤 열고 어둠 속에서 얼굴만 내민 상인들, 잠결에 놀란 듯 머리를 들고 쳐다보는 농부들, 잠깐 멈칫하던 발소리, 그 모든 반응이 한꺼번에 저에게 쏟아졌습니다. 저는 마패를 높이 들어 보였습니다. 짐은 주상 전하의 명을 받들어 이곳에 온 암행어사 박문수다. 이 말을 꺼낼 때마다 느끼는 감정이 있습니다. 책임감인지 두려움인지 혹은 그 둘을 섞은 무언가인지 모를 복합적인 떨림. 아무튼 그 감정은 언제나 같은 자리에서 같은 온도로 저를 휘감았습니다. 처음 나선 사람은 등 굽은 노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여인들, 젊은 장정들, 홀로 아이를 안은 아주머니까지 다양한 표정들이 제 앞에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이야기 속에서 벌써 이상한 흔적이 감지됐습니다. 같은 사건을 두고도 서로 전혀 다른 말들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어사님, 형암이 세금을 3배나 올려 싸웁니다. 어사님, 제 딸아이를 관아로 끌고 가. 어사님, 형암님은 오히려 우리에게 쌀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전혀 다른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이 진술들은 제 머릿속을 빠르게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때 제가 예전에 들었던 노년의 격언 하나가 떠올랐죠. 진실은 늘 두셋의 그림자를 갖는다. 어릴 때는 그게 무슨 뜻인지 몰랐지만 해가 지고 제 머리카락에 흰빛이 늘면서야 그 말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각자의 상처만큼만 진실을 본다는 뜻이었죠. 그날 장터의 증언은 한 가지 공통된 실체를 가리키고 있으면서도 서로 엇갈리고 있었습니다. 한쪽에서는 이 정구를 악마라 불렀고 다른 쪽에서는 성군이라 칭했습니다. 물론 저는 성급하게 어느 쪽 편도 들지 않았습니다. 암행어사는 칼을 드는 사람이지 감정에 흔들리는 재판관이 아니니까요. 하지만 솔직히 말해 제 심장은 가장 절망적으로 떨리는 목소리를 먼저 붙잡고 싶어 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관에서 나오셨다. 장터 끝에서 북을 울리며 관속들이 몰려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들의 목소리가 더 컸고 준비된 듯 자연스럽게 이정구를 칭송하는 백성들이 줄지어 나타났습니다. 너무나도 자연스러워서 오히려 티가 났죠. 사실 이런 연극은 지방 관아들의 전통 같은 것이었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아주 사소한 TMI인데요. 조선시대 지방 관아들끼리는 서로 이런 연극의 대본을 공유했습니다. 어느 지역에서는 너무 자주 써먹다가 백성들 사이에서 관아 연극단이라는 별명까지 생길 정도였죠. 그러나 더 기묘한 건 당시 학자들 사이에서는 백성들이 권력을 두려워할수록 연극은 더 정교해진다는 논증이 있었습니다. 논쟁적이긴 한데 저는 고창 장터에서 그 말을 절절히 실감했습니다. 형암님께서는 가뭄 때 창고를 열어주셨습니다. 세금도 적게 받으셨습니다. 백성을 위해 밤낮 없이 고생하셨습니다. 그 말들을 하던 백성들의 얼굴을 잊을 수 없습니다. 그들은 한 번도 이정구를 위해 울어본 적 없는 얼굴이었습니다. 하지만 두려움은 사람을 얼마든지 연극 배우로 만들 수 있었죠. 저는 마패를 살짝 들어보이며 차분히 말했습니다. 그래, 그렇다면 장부를 보자. 그 말 한마디의 분위기는 한순간에 뒤집혔습니다. 누군가는 숨을 삼켰고, 누군가는 얼굴을 돌렸고, 누군가는 작게 욕을 내뱉었죠. 그 순간 저는 느꼈습니다. 진실은 지금 이 장터 한복판에서 갈라지고 있다는 것을. 그래서 저는 더 이상 증언을 듣지 않고 단숨에 장부와 관아를 향한 조사를 결정했습니다. 장터는 저의 결심을 기다렸다는 듯 갑작스레 침묵으로 가라앉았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저는 아주 작은, 하지만 절대 잊을 수 없는 울음소리를 들었습니다. 한 여인의 울음이었죠. 그 울음은 꾸며낸 것도 조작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건 진실의 첫 균열이었습니다. 저는 그 울음을 따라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심이 오늘날까지도 제 삶의 많은 결정을 형성했습니다. 균열은 언제나 작고 사소한 곳에서 시작됩니다. 진실은 그런 틈을 타고 세상 밖으로 비집고 나오니까요. 그날 장터에서 터져나온 균열은 사실 거대한 진실의 심장을 향한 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문을 열기 위해 천천히 관아 방향으로 몸을 돌렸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보자고, 형암 이정구. 관아로 향하는 길은 새벽빛이 완전히 걷히지도 않은 채 묘하게 흐릿한 색을 띠고 있었습니다. 마치 고창이라는 땅 자체가 제게 무엇인가를 숨기려는 듯한 기운이었죠. 저는 말에서 내려 천천히 관아의 대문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세월의 때가 누렇게 묻은 나무문, 그리고 그 뒤에 감춰진 부패의 그림자. 저는 가볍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이제 시작이다. 그런데 참 이상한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어디선가 익숙한 냄새가 났습니다. 타는 냄새, 정확히 말하면 종이 태우는 냄새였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작은 TMI인데요. 암행어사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종이 태우는 냄새만 맡아도 아, 지금 저놈들이 증거를 없애고 있구나 하는 게 감으로 옵니다. 그 냄새는 이상하게도 사람 마음을 초조하게 합니다. 마치 과거가 증발해 사라지는 소리 같은 냄새랄까요. 그리고 또 하나, 학자들이 종종 논쟁하는 문장이 있는데 증거는 사라져도 진실은 남는다. 저는 이 말이 사실 반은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인간 세상의 진실은 기록과 증언으로 유지되는 것이니까요. 기록이 사라지면 진실은 함께 흔들립니다. 그래서 저는 관아 대문을 밀어젖히며 더 조급하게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관아의 마당은 평소처럼 정갈하게 쓸린 것처럼 보였지만 그 정갈함이 지나치게 완벽했습니다. 오히려 그게 부자연스러웠죠. 오랫동안 더러웠던 방안을 갑자기 대청소하면 오히려 티가 나는 것처럼요. 종자야, 저 창고부터 살펴봐라. 말끝이 채 떨어지기도 전에 종자가 뛰어갔습니다. 저는 대청으로 향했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나무 장판 위에 수북하게 쌓인 문서 더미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페이지가 모두 너무 깨끗했습니다. 어젯밤에 비가 왔는데도 습기 하나 없이 말끔했습니다. 이건 누가 봐도 어젯밤에 급히 만든 새 문서였습니다. 형암 이정구, 제가 중얼거리자 그 순간 마치 제 생각을 들은 것처럼 뒤쪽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곧 이어서 아직 술 기운이 덜 빠진 모습의 이정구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어사님, 부디 오해가 없으시길. 오해는 네가 만들었지. 제가 조용히 말하자 그의 얼굴이 언뜻 굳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정구는 쉽게 무너지지 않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느릿하게 웃으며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어사님, 관아라는 곳이 항상 깨끗한 법이지요. 문서가 새 것 같다고 의심하시는 것은. 저는 그의 말 중간에 대청 한쪽을 가리켰습니다. 그 벽 뒤에 있는 비밀 창고 말이냐. 순간 그의 눈동자가 아주 약간 흔들렸습니다. 정말로 아주 미세하게, 숨처럼. 하지만 저는 그 작은 흔들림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사람은 진실을 숨기려고 할 때 가장 먼저 눈빛이 흔들리거든요. 노인들의 지혜 중 이런 말도 있습니다. 거짓말은 귀가 아닌 눈으로 들을 수 있다. 그 말이 얼마나 정확한지 저는 그날 또 한 번 배웠습니다. 열어라. 수하들이 벽을 두드리자 둔탁한 소리가 울렸습니다. 그리고 벽을 밀자 내부로 연결된 좁은 공간이 드러났습니다. 그 속은 이미 상상한 대로였습니다. 곡식자루, 포목더미, 은전 꾸러미, 모두 백성들에게서 빼앗은 것들이었습니다. 끈으로 묶인 장부들도 여러 권 나왔습니다. 그 장부에는 날짜와 이름과 강탈한 재물들이 적나라하게 적혀 있었죠. 이것이 네가 말한 백성을 위한 비축이냐? 이정구는 말이 없었습니다. 대신 입술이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떨림은 분노였는지 두려움이었는지 아니면 체념이었는지 솔직히 저도 정확히는 판단할 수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어사또, 큰일 났습니다. 종자가 창고 쪽에서 달려왔습니다. 표정이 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저는 그의 시선을 따라 급히 창고로 향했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냄새가 먼저 저를 덮쳤습니다. 썩은 냄새, 곰팡내, 묵은 흙냄새, 그리고 어두컴컴한 창고 한쪽에서 말라붙은 사람들의 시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살아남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뼈만 남은 몸으로 거의 숨만 붙은 상태였습니다. 누가 누가 너희를 여기에 가두었느냐? 한 노인이 떨리는 손으로 무릎 위를 짚으며 겨우 대답했습니다. 형암, 세금을 못 냈다고. 그 순간 제 손끝이 식어갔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제 심장까지 얼어붙어가는 느낌이었습니다. 세상에는 참 다양한 악이 있지만 굶겨 죽이는 악은 그 중에서도 가장 잔혹한 형태입니다. 여기서 조금 개인적인 얘기를 하자면 어릴 적 스승님이 제게 들려준 말이 있습니다. 글로 배운 악은 절반이지만 눈으로 본 악은 평생이다. 그 말이 그날 제 머릿속을 후려쳤습니다. 저는 곧바로 명령했습니다. 당장 이들을 밖으로 옮기고 의원을 불러라. 그리고 죽은 자들은 예를 다해 수습하라. 수하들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창고 안 사람들의 신음소리가 공기를 가르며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천천히 돌아서서 이정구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이미 울고 있는 듯했고 동시에 화를 참고 있는 듯했고 또 무언가를 계산하는 표정이기도 했습니다. 아마 여러 감정이 동시에 터진 것이겠죠. 이정구, 네 죄목을 내가 하나씩 말해주겠다. 하지만 그 말을 끝낼 틈도 없이 창고 밖에서 새로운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저는 직감했습니다. 정의의 칼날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그날 관아에서 발견한 어둠은 단지 개인의 욕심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구조적 악의 심장, 즉 오래된 시스템과 얽힌 거대한 부패의 덩어리였죠. 나는 이제 그 심장을 정면으로 마주해야 했습니다. 관아 밖에서 터져나온 소동은 마치 오래 잠들어 있던 거대한 짐승이 깨어나는 소리 같았습니다. 포졸들의 다급한 발소리, 백성들의 분노 섞인 웅성거림, 그리고 그 사이를 뚫고 나오는 한 목소리. 어사님, 큰일이 옵니다. 한양에서 급히 전해진 왕명이. 왕명, 그 한 단어는 언제나 제 심장을 잠시 멈추게 했습니다. 마패보다 무거운 두 글자였거든요. 저는 대청 앞으로 천천히 걸음을 옮겼습니다. 내관이 건넨 교서를 펼치며 숨을 가다듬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문장을 읽는 순간 제 눈은 아주 잠시, 아니, 꽤 길게 흔들렸습니다. 즉시 조사를 중단하고 형암 이정구를 석방하라. 잠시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듯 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소리들은 모두 들리는데 제 머리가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석방하라? 왜? 어떻게? 제 뒤에서 종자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사또, 이건 뭔가 잘못된 것 아닙니까? 저는 대답 대신 다시 교서의 글자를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글자는 서늘하게 똑같은 자리에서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한양에서 정치적 상황이 급변했사옵니다. 내관이 조심스레 말을 이었습니다. 노론과 남인의 대립이 극으로 치닫고 있고 이번 사건이 정치적으로 이용되고 있사옵니다. 저는 깊은 숨을 들이켰습니다. 정치라는 단어만큼 암행어사의 칼날을 무디게 만드는 건 없었습니다. 제가 드리는 작은 TMI를 하나 말해볼까요? 조선시대의 암행어사 제도는 백성을 위한 제도였지만 동시에 당쟁을 위한 무기도 될 수 있었습니다. 누가 탐관오리인지보다 누가 정치적으로 제거되어야 하는지가 더 중요해질 때도 많았죠. 그리고 학자들 사이에서는 이런 말도 많습니다. 정의는 칼날보다도 권력의 방향에 영향을 받는다. 이 문장은 논쟁적이지만 그날만큼은 뼈저리게 실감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파헤친 악행은 진짜였지만 그 악행이 이용되는 방식도 또 다른 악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교서를 접고 말했습니다. 나는 이 상황을 정확히 확인해야 한다. 수하들이 숨을 삼켰습니다. 제 목소리엔 분노도 있었지만 더 큰 것은 혼란이었습니다. 대청 안으로 다시 들어가 장부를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눈을 의심할 만한 문서를 발견했습니다. 숙종 32년 8월 남인 윤증의 밀지를 의미하는 서찰. 그 안에는 이런 문장이 있었습니다. 고창 형암의 비리를 확대하여 노론 김춘택을 곤경에 빠뜨리라. 저는 손끝이 굳어졌습니다. 이건 단지 이정구에게 온 문서가 아니라 이정구가 보낸 문서였습니다. 이건 정치적 함정이었단 말인가? 제가 중얼거리자 종자가 놀라서 물었습니다. 무슨 뜻이옵니까? 이정구의 죄는 분명히 있지. 하지만 그 죄가 누군가에 의해 도구로 이용되고 있었다는 뜻이다. 저는 장부를 더 뒤졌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첫째, 창고에서 발견된 시체 중 일부는 실제로 다른 곳에서 옮겨온 것이었습니다. 둘째, 몇몇 백성들의 증언은 남인이 돈을 주고 과장시키게 한 것이었습니다. 셋째, 내부 고발자라 여겼던 그 관리 김서방조차 사실은 남인 계열과 연결된 인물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확인하는 동안 제 마음 한구석이 기괴하게 차가워질 정도로 식어갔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조작이라는 말입니까? 종자가 물었습니다. 아니다. 저는 단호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악행은 분명히 존재한다. 다만 그 악행이 정치의 손에서 크기와 모양이 달라진 것이다. 그건 어찌 보면 더 끔찍한 진실이었습니다. 진짜 악과 조작된 악이 한 몸처럼 뒤엉켜 있는 상황. 누가 피해자이고 누가 가해자인지조차 모호해지는 상태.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 가지 노년의 지혜가 떠올랐습니다. 진짜 나쁜 놈은 항상 한 놈이 아니다. 그리고 그 말은 그날처럼 정확한 적이 없었습니다. 관아 밖에서는 백성들이 이미 소식을 들었는지 술렁이고 있었습니다. 어사님, 왜 저 악독한 놈을 풀어준다는 겁니까? 우린 또 버려지는 겁니까? 정의는 어디에 있습니까? 저는 그들 앞에 섰습니다. 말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무엇을 말해야 옳은지 그 순간만큼은 정말 몰랐습니다. 백성들이여, 저는 입을 열었지만 말이 쉽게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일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복잡하다. 백성들의 얼굴에 슬픔과 분노와 절망이 한꺼번에 뒤섞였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당한 고통은 거짓입니까? 한 여인이 울먹이며 외쳤습니다. 아니다. 저는 곧바로 답했습니다. 너희가 겪은 고통은 모두 진실이다. 다만 그 고통이 정치적으로 이용되고 있었을 뿐이다. 그 순간 백성들의 표정은 오히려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정의가 흔들리는 순간의 표정이었죠. 그리고 그 혼란은 제 마음에도 고스란히 번졌습니다. 이정구는 석방되었고 백성들은 믿음을 잃은 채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정의란 대체 무엇인가? 칼을 휘두르는 것인가? 아니면 혼란을 견디는 것인가? 그리고 그 질문의 무게는 새벽까지 저를 잠 못 들게 했습니다. 정의의 칼날은 날카롭지만 정의의 길은 언제나 흐릿했습니다. 한양으로 돌아오기까지의 길은 길었고 그 어느 때보다도 조용했습니다. 말발굽이 흙을 밟는 소리만이 귓가에 또각또각 울렸습니다. 종자가 옆에서 조심스레 묻더군요. 어사또, 이번 일은 정말 잘 된 것입니까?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잘 된 일인지 정의가 이루어진 건지 그 어느 것도 확신할 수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한양에 도착한 뒤 저는 숙종 전하 앞에서 모든 사실을 똑바로 보고해야 했습니다. 정치적 음모와 진짜 악행의 뒤엉킴, 진술의 과장, 조작된 증언, 그리고 여전히 분명하게 존재하는 백성들의 피해.
저는 거짓 없이 있는 그대로 보고했습니다. 그런데 전하의 얼굴은 생각보다 더 깊게 굳어 있었습니다. 좌우정들은 서로 눈치를 보며 공격하고 방어했죠. 한쪽은 남인의 음모를, 다른 쪽은 노론의 은폐를 외쳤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가운데 있었고 마치 삿바 싸움을 구경하는 한 마리의 말처럼 묶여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전하께서는 결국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방의 근본이 썩었구나. 너는 무엇을 제시하느냐? 그 질문은 칼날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제게 마지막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삶의 대부분을 걸고 조심스럽지만 단단하게 대답했습니다. 지방관의 임기를 연장하시고 능력을 우선에 임명하시고 상시 감찰 체계를 구축하시고 백성들이 직접 고발할 수 있는 제도를 넓히소서. 사실 이 개혁은 결코 화려한 혁명이 아닙니다. 전하의 말처럼 한 번에 뒤집는 변화는 오히려 더 큰 혼란을 낳을 수도 있죠. 그러나 오래되고 썩어버린 나무를 한 번에 찍어내려 하면 그 뿌리는 땅 속에서 다시 썩기 시작합니다. 천천히 베어내고 천천히 새로운 뿌리를 내리게 해야 합니다. 노인들의 지혜에 이런 게 있죠. 큰 강은 한 방울의 물로 시작한다. 저는 그 한 방울의 물이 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개혁은 생각보다 더 먼 곳까지 흘러갔습니다. 경기도의 몇몇 고을에서 백성들의 민원이 절반 가까이 줄어들었고 전라도의 전주에서는 매년 일어나던 부패 고발이 1, 3 이상 감소했습니다. 특히 고창, 그곳의 변화는 저에게도 놀라울 정도였습니다. 1년 뒤 다시 고창에 도착했을 때 그 창고는 양곡을 보관하는 공창으로 바뀌어 있었고 백성들의 얼굴에는 두려움 대신 희망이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어사님, 이제는 아이들을 굶지 않게 되었사옵니다. 세금을 정당하게 거두니 우리가 사람처럼 삽니다. 형암님이 바뀌니 세상이 달라졌습니다. 그 말들을 들을 때마다 저는 제 마음 어딘가가 천천히 녹아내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마치 지난 겨울 내내 얼어있던 연못이 봄바람에 서서히 풀리는 듯한 감각이었죠. 그리고 그 변화는 시간이 더 지나며 조선 곳곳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정조시대에 내세울 만한 개혁들조차 실은 이때의 씨앗에서 비롯된 부분이 있었죠. 학자들은 그런 걸 두고 종종 논쟁합니다. 위대한 개혁은 시대가 만드는가, 사람 하나가 만드는가? 저는 그 어느 것도 아니라 생각합니다. 위대한 개혁은 시대와 사람, 그리고 백성의 마음이 함께 밀어낸다고 믿습니다. 그 믿음이 확신으로 바뀐 순간이 있습니다. 제가 다시 고창을 찾았을 때 엔진 소리 대신 바람 소리만 들리던 들판 너머에서 작은 비석이 하나 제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의로운 박문수 어사의 은덕을 기리며 그 앞엔 누군가 놓고 간 들꽃이 피어 있었습니다. 아마 이름도 나이도 얼굴도 모르는 백성이 가져다 놓았겠죠. 하지만 그 꽃 한 송이는 왕의 칭찬보다, 벼슬보다 훨씬 값지고 따뜻했습니다. 저는 그 언덕에 앉아 천천히 세상을 바라보았습니다. 한때 절망에 잠겨있던 고창이 지금은 여유로운 일상의 빛으로 채워져 있었고 아이들이 장난치는 웃음소리가 들판을 가르고 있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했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정의는 흐려지고 진실은 왜곡되고 사람들의 마음은 두려움 때문에 굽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서 누군가 하나라도 올곧게 서 있으려 노력한다면 그 작은 기둥 하나가 마을을 지탱하고 지역을 바꿔내고 때로는 한 나라의 미래까지 바꿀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로도 조선의 밤하늘엔 별빛이 유난히 밝았습니다. 아마 그건 착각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그 빛 아래에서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출두요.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그 외침은 분노가 아니라 이젠 희망의 외침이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느끼실 겁니다. 이 긴 이야기가 끝에 다다를 즈음 숨결이 조금 더 느릿해지고 눈꺼풀이 조용히 내려앉기 시작하는 그 느낌. 고창의 깊은 새벽처럼 모든 소란이 잦아든 뒤에야 비로소 들리는 작고 고요한 진실의 소리처럼 지금 우리는 그 마지막 순간을 함께 지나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오늘 하루가 얼마나 복잡했든 얼마나 불안하고 무겁든 간에 지금 이 순간만큼은 잠시 내려놓아도 좋습니다. 조용한 방 안에서 들리는 작은 숨소리, 아주 멀리서 흐르는 밤바람, 그리고 살짝 흔들리는 감정의 물결까지 그 모든 것이 부드럽게 가라앉으며 당신을 편안한 잠으로 이끌 겁니다. 걱정도, 고민도, 내일의 무게도 지금은 잠시 접어두세요. 아무런 힘도 들이지 않고 그저 눈을 감기만 하면 됩니다. 이 밤의 끝자락에서 당신이 부디 평안하시기를, 부디 마음이 따뜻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이제 천천히, 조용히, 아무 소리 없이 눈을 감아보세요. 저는 여기서 당신이 편안히 잠들 때까지 조용히 지켜보고 있을게요.